크로노 어디세요? 예, 어딘지 봤더니 여기 왔네요. 드디어. 이 안 나오고 어디 갔나 했더니 이렇게 갑자기 예 베타로 플레이 해볼 수 있게 됐네요. 이 보면 야 봐라. 와, 어, 일단 얼굴도 다 괜찮게 생겼지. 얼굴도 괜찮게 생겼고 어, 클래스도 다양하고. 오, 야 활쟁이도 있네. 오, 야 잠깐만, 얘보다 난 얘가 예쁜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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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얘 남자인 줄 알았다. 잠깐만. 오, 얘가 제일 예쁠걸. 예. 어, 아, 아, 비슷하다. 어. 오, 바바리안 할까? 버섯고, 우와, 전투도끼, 오요, 목 두께 봐라. 이거는 절대 안 넘어가는 사람이다. 이거 할까? 아, 이마 좀 얍삽하게 생겼는데, 아, 얘는 싸움은 잘 못하고 그 치사하게 싸워갖고 이길 것 같다. 뒤에서 막 때리는 거 있잖아. 나 활잡이로 간다. 클래스 가자. 오! 어, 깜짝 놀래라. 눈알 한쪽 왜 저러는데. 잠깐만. 오, 얘도 괜찮은데. 어, 어, 야, 어, 뭐 인중이 조금 짧다. 잠깐만. 나 얘 할래. 좀 세, 세게 생겼다. 얘 하자. 우와, 이거 또, 하, 이거 한 시간짜리 또 나왔다. 아, 그냥 나 이번에는 이번에는 어차피 테스트니까 얘 그냥 대충 고를게요. 눈만 눈가리만 좀 한 개 바꾸자. 머리카락 색깔만 좀 바꿔. 야, 이거 진짜 와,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이거 진짜 진짜 잘 돼 있네. 노박이로 간다. 생성 완료. 시작. 오, 세테라 팔백오십육 년 시간의 유적 인근. 음, 뭔가 스토리가 딱 시작이 되면 시작되네. 오야, 오, 야, 내 거 저기 있었네. 그럼 어쩌겠어. 이젠 지킬 동료도 가족도 없는데 말이야. 야, 이거 근데 지금 내가 볼 때 조금 끊김 증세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나중에 컴퓨터 사양 좀 많이 좋아야 되겠다. 일단 이번에 나 컴퓨터 아 이번 한 달 안으로 바뀔 건데 이제 완전히 일단 그때는 괜찮겠지. 자, 보자. 야, 시작하자. 시작할래네 그냥. 오! 오! 이거 이거 정 맞지? 오, 맞네. 대가리 대가리. 아, 스태미나 부족하면 안 되네. 스태미나 회복 중. 헛! 야, 화살 스킬 한번 써보자. 오. 야, 이거 잠만. 오. 오! 오, 재밌겠는데 이거. 야, 근데 이거 조금 잠만, 이거 사양 조금. 어야, 이거 플레이 계속되고 있다. 야, 이거 나 옵션 조금 줄여야겠다. 조금 끊기는 것 같다 느낌이. <clears throat> 이거 나중 정식 출시 때까지 최적화 잘 안 돼서 나오면은 초반에 또 이 복합적 평가 달릴 수도 있겠는데. 우와, 근데 게임은 재밌겠다. 하나 둘 셋. 오, 경험치 주나? 경험치 안 주네. 아, 유적을 향해서 이동해란다. 가자. 경험치 안 주는 건 난 잡을 필요 없다. 근데 여러분, 저는 이거 게임 예전에 그 트레일러 떴을 때 있잖아요. 또 이 뭐 트레일러 scam 아닌가 하는 그런 걱정도 했는데 이 퀄리티가 봐봐라. 이 정도 퀄리티면은 scam이 아니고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오, 야 용이다. 우와, 저거 잡자.
못 잡지. 지금 화면 중간 상단에 보면은 저 뜨죠? 예, 저쪽이 이제 퀘스트 위치인 것 같습니다. 야, 나 버서커로 키울 걸 그랬나? 화살 저거 스태미나 없으니까 좀 약한데. 얘는 두 발, 화살 두 발 쏘니까 스태미나 끝까지 다 단다. 얘 막 담배 피는 애인 것 같다. 어, Q가 뭐지? 오, 칼도 있네. 오, 오, 바로바로 바꾸면서 할 수 있네. 이거 좋고. 오, 야, 인터페이스. 오, 잠깐만, 이거 잡고 할까? 어, 일단 봐보자. 와우, 기본 인터페이스. 자, 봅시다. 와, 나중에 이거 템, 오, 이거 템 파밍하는 재미 있을 것 같은데. 어마어마한데 뭔가. 도구도 있고. 오, 스킬. 오, 아, 이거 테스트 버전이라서 다 찍혀 있네. 맞지? 오, 이거 하자. 이거 찍자. 아, 안 찍어지네. 어, 스텝도 없으면서 깝쳤다. <clears throat> 어, 크로노 택터 뭔가 있다. 이봐라. 일정 시간 동안 적의 움직임을 멈춥니다. 오, 필살기 같은 거 있네. 격리, 역행, 저항 뭐 이래 있다. 소환도 있다. 흡수한 영체 중 하나를 불러냅니다. 야, 화살 쏘는 애는 소환수 개, 개필수인데 몸빵 해주는 애. 음, 지도는 아직 안 되고 퀘스트 있고 길드, 소셜. 오, 됐다. 됐다. 음. 일단 첫인상 합격이다. 가자. 자, 이제 싸우러 갈게요. 자, 쓰리 보생. 어, 어, 뭔데 야? 사거리 봤나? 헤드샷. 오, 헤드샷도 있다. 야, 일로 와봐라. 헛, 둘. 이봐라, 또 스태미나 회복 중이지. 두 발 쏘면은 안 되네. 그 뒤로. 자, 간다. 한 번 더. 이 게임 방금 마지막에 모션 좀 이상한 관계 있었는데 좀 이런 이제 완성도 좀 다듬으면 개쩔 것 같다 이 게임. 오, 내 캐릭터 쟤 좀 살짝 남자애 같이 생겼는데 잘못 만든 건가? 오, 보스몹 떴습니다. 와, 어디가 약점이고? 여기가 약점인가 보네. 배가 배가 많이 아프게 생겼네. 피하기. 오, 야, 나 때리는 척하면서 페이크 치면서 쟤 때리는 거 봤나? 인공지능이 좀 있네. 어이, 피하고. 오, 데미지 좀 있네. 헛, 헛. 못 맞췄나? 이 봤지? 임마 나 때리는 척하면서 뒤에 갑자기 페이크 치는 거. 임마 때릴 줄 좀 아네. 야, 이때는 칼로 가볼까? 둘, 하이, 둘, 하나, 둘. 와, 야, 이게 훨씬 낫네. 야, 이거는 그 스태미나가 안 단다. 아, 이걸로 갈걸. 그냥 나 칼잡이로 갈걸. 에이, 내 잘못 눌렀네. 오. 아니, 너무 끊기는데? 이 왜 이렇게 끊기노? 이상한데.
오공구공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어쨌든 지금 내 컴퓨터에서도 끊긴다 이 말은 나중에 이거 스팀 정식 출시되기 전에는 무조건 좀 고쳐서 나와야 된다 이 말이다. 어느 이거 이 게임 하려면 어느 정도 기본 사양은 좀 예 탑재를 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아, 이거 이제 알겠다. 오야, 이 임마 이쁘던데. 나 얘 이쁘더라고. 잠만.
시간을 되돌릴 수 있어.
오, 오, 내 반지 뺏어갔다 잠만.
너를 과거로 보내줘.
아이가.
그곳에서.
크로노 오디세이 이렇게 끝난 거야 이거. 잠만. 오, 야, 나 이제 시작됐다. 레벨 일부터 해야 재밌거든 사실. 어, 뭐 어떤 게임이든 레벨 애초에 딱 높, 높은 상태로 시작하잖아요. 나는 이상하게 흥미가 딱 떨어지더라고. 레벨 일부터 차근차근 올라가야 재밌다. 오, 임마 다리 개쩌네. 어, 잠깐만. 음. 얘가 몸매가 좋은 애였네. 아까 전에 옷에 가려서 못 봤는데. 자, 움직이라 좀 아픈 척 그만하고. 오, 여기 무슨 냄새. 지금 라면 냄새 맡으면서 가는 거다 지금. 누가 저기서 라면 끓이고 있네. 오, 좀 맛있는 거 있다 이봐라. 오잉. 내가 라면을 끓였는데 네가 그 냄새를 어떻게 맡아나. 거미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이건 뭐지? 어, 물약 슬롯. 오. <clears throat> 아, 이거 뭔가, 아, 이거 나중에 그 저 검은 사막 같은 그런 느낌 나는데. 음, 나중에 근데 이거 막 과금템 있고 이럴 것 같은데 잠만. 음. 과금템 있나 이거? 아니면 게임 사갖고 하는 건가? 이거 지금 무료 게임인가? 모르겠다. 차라리 게임을 사갖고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무료 게임 해갖고 과금 넣는 것보다는. 오, 야, 안 오는데. 음, 아직까지 얘 완성도 좀 다듬어야 될 필요성이 있다. 자, 숙련도 올랐죠. 자, 스킬 찍을 수 있는 봐봐라. 나왔지? 조준 사격 시 필요 없고. 나 칼 할걸. 아, 잘못했다. 아까. 빛나는 화살을 발사하여 이거 하자. 찍자. 그럼 일 번 나왔지 스킬. <clears throat> 오, 퀘스트 있다. 퀘스트다. 바위굴을 통과하자. 와, 이 게임 재밌겠다. 나중에 제대로 나오면. 지금은 내가 볼 때 여러분 이거 완성도 많이 떨어지거든요. 보면 봐봐. 몹들 움직이는 보이지? 무슨 그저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처럼 움직이잖아. 야, 나중에 이 게임 실제로 이제 나오면은 여기 사람들, 어, 뉴비들 다 모여있는 곳이다 여기 알지? <clears throat> 오, 약초꾼 레깅스. 오, 입었나? 오, 이뻐졌네. 아까보다 더 이뻐졌는데. <clears throat> 동전의 눈. 뭐 하는 곳이고? 게임을 저장합니다. 게임을 저장합니다. 삥. 이렇게 한 번 저장할 때 이, 이 지랄하면 나 안 한다. 한 번 저장할 때만. 어, 야, 이 뭐지?
어, 뭔데 이거? 스... 아, 아, waypoint네. 오, 좋다. 이거 좋다. 잠깐만. waypoint 있고. 오, map, world map 개 넓은데 이 정도면. 오케이, 이거 재밌겠다. 나 이거 솔직히 진짜 가로로 만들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 진짜 잘 만들고 있는 거다. 이 정도면은 진짜 아직 테스트니까 예, 좀 후하게 준다 점수. 근데 문제는 이제 얘가 지금 너무 저거 heavy smoker라 갖고 너무 지금 달리기도 자꾸 끊기고 이봐라 임마가 너무 그 체력이 너무 안 좋다. 그러니까 기본 체력은 돼야 될까? 얘가, 얘가 지금 내 체력보다 나, 나쁜 것 같거든요. 전사로 나와놓고. 오, 임마 뭔데? 오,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잠시만 명령 부족이군. 어, 바로 가서 뭐 싸우라는데 나보고. 잠만 이거 들고 가자. 무기 챙겼다. 오! 새벽 비탈 활 먹자. 그래, 데미지는 이렇게 조금 낮게부터 해갖고 조금 조금씩. 아, 아, 아이템 레벨이네. 어. <clears throat> 데미지 사십구랑 오십일, 이 올라갔다. 이. 어. 오! 얘들 다 잡아야 되나 보다. 열 마리, 아, 세 마리. 자, 간대. 우쭈. 둥. 야, 나 multi-shot 쓰고 싶은데. 아, 지금 맞고 있나 내가 쏘는 거. 이 데미지 왜 숫자 안 뜨지 내가 쏘는 거. 오야, 누구 사, 누구 사람 있다. 임마 이거 크리에이터, 임마 임마 인플루언서인갑다. 지금 저 인플루언서도 지금 살짝 아이 왜 이렇게 멈추지 이러고 있는 표정인데 맞지? 씨, 어 이런 거 있나? 오케이. 어디로 가? 이 또 라면 냄새. 자 봐라. 이렇게 해야지 길 찾아가기 좋, 좋지. 오! <clears throat> 아, 아직 조금 엉성하다. 아직 모션도 조금 엉성하다. 어. 한 십오 퍼센트 정도씩 완성도를 좀 올리면 될 것 같다 이 게임. 시간의 힘이여. 네가 이 시계 훔쳤나? 네 그 시계 내 거랑 바꿀래? 이거 돌리면 이제 저 눈깔이 돌아간다 이봐라. 오! 핵폭탄이다. 어, 방금 뭐 있었지? 방금 뭐 이상한 발기된 거 봤나? 저거 뭐지? 갑자기 생겼잖아 방금. 맞지 이거? 이거 시계바늘인갑다. 아, 아이가 아닌갑다. 일단 가자. 초소로 복귀해라. 자, 오 이제 하늘 좀 이제 맑아지고 밝아지니까 재밌네. 아, 보기가 좋네 더. 나 진짜 씨, 무조건 컴퓨터 바꾼다 이번에. 아 이제 끊기, 나 컴퓨터에서 게임할 때 끊기는 너무 싫다 이제. 어, 이거 뭐지? 오, 수집하는 거 된다. 아, 공, 곡괭이 있어야 되네. 그래, 이게 여러분 생존 아니 뭐고 생활 요소도 좀 있었습니다. 아 그래, 내가 이 게임 그때 아 재밌겠다 했던 게 이 전투할 사람은 전투하고 이렇게 막 생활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막 수집하는 거 이런 거, 이걸로만도 만렙 찍을 수 있대요 이게. 어, 경험치 오르는 거 보이나 봐봐 밑에. 어, 나 이거는 이제 좋아, 좋은 거 같다. 옛날에 그 아키에이지 같은 느낌도 있네.
음, 퀘스트 완료. 오, 퀘스트 완료하니까 골드 개 많이 줬다. 프론티어 지하, 지휘실에 집결하자. 어디 있는데? 아, 나 나중에 그냥 이걸로 그건 하고 싶다. 음? 농사 짓고 막 이래갖고 집 같은 거 있으면 집 사갖고 맞지? 생활 컨텐츠나 좀 즐겨보고 싶다. 그걸로 돈 번 다음에 무기 사서 괴물들 잡고. 오, 얘 좀비다. 아이고, <laughs> 막 개 아팠나 본데 방금. 죽어. 음. <clears throat> 야, 이 스태미나 이거 안 되겠다. 나중에 나중에 저는 다음번에 플레이하게 될 때 그냥 검 캐릭으로 갈랍니다. 예, 버서커나 뭐 이런 거. 스태미나가 이건 도저히 플레이가 할 수 없는 수준이다 이거는. 오, 야, 마을인갑다.
일로 와봐 임마.
왜 다들 저러지? 오, 장비 자체 조달. 대장간으로 가서 장비를 마련하라. 오, 진짜 어디. 오, 이 봐라. 오, 할아버지, 저 할아버지 뭘 좀 할 줄 아는 사람이네.
이북의 젊은이 나 안 꺼내고 뭐하냐?
대장간 여기 있네. 안녕 루이스. 새로운 장비가 필요하다고 한다. 어. 장비 주나? 헉, 만들으라고? 무기 제작돼서 어디고 이거가 헉, 재밌겠군. 오! 아, 개쩐다. 이런 거 있나? 무기 제작 숙련 이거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 나중에. 오, 보라 색깔. 오, 전미사 이런 거 있네. 공통 특성. 오, 옵션 달려 있다. 이런 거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아, 다행이다. 게임에 예, 여러분 이 뭐 무기에 이런 옵션 막 다양한 거 안 달리면 난 재미없더라고. 야, 이거 그래도 나중에 레전드 등급까지 가면 티어 오잖아. 이렇게 여러 개의 옵션이 달리네. 이건 진짜 다행이다. 아, 됐다. 이 게임 할만하다. 나 레인저 아이가. 음, 뭐 만들까? 야! 이 만드는 거를 왜 만들라 그러지? 어, 아이템 레벨 뭐 이런 게 뜨나? 오, 공격력 오십육이면 아까보다 세다. 티어 일 뭐 이런 거 나오네. 뭐지? 내가 방금 만든 게 이거거든. 여기 봐라, 훨씬 세네. 자, 이거 끼자. 와우. 루이스, 나 해냈어. 내가 한번 봐줄까? 어, 초보치고 깔끔하게 잘 만들었네. 장비 좀 좋은 거 주면 안 되나 임마. 공격력 사밖에 안 올랐는데. 방어구도 안 주나? 이변이 벌어진 동굴의 상황을 보초병에게 확인하자. 이거 이제 맵을 항상 보고 해야 됩니다. 가까운 것 같으면서도 아니라고. 이렇게 보면. 일로 가자. 추적. 어, 전마들 건들면 나 큰일 나겠지. 뭐, 뭐 화살, 아, 화살 이거 그게 안 되네. 아, 이봐라. 조금 부자연스럽지.
어! 아, 죽었다. 야, 안 살려주나? 야, 임마 안 살려주나? 진짜 살려줄 것처럼 표정 짓고 있으면서. 아, 나 이거 활 캐릭터 괜히 골랐다. 너무 약한데 얘가. 칼 할걸. 칼인데 얘. 아이, 칼, 칼 키울걸. 아, 에이, 죽으라 임마. 어, 공중에 죽었다 이봐라. 음, 공기 위에 죽었다. 그럼 이래 되면 뭐 해야 되는데? 첫 죽음을 맞이했다. 근데 이 게임은 죽으면 무슨 페널티는 없나 보네. 그래도 다행인 게. 아니면 레벨 높아졌을 때 생길 수도 있다. 야, 저거 내 못 잡는다. 도망가자. 째자. 어, 오리도 있다. 한번 잡아볼까? 잡혀지나? 우와, 오리도 잡혀지네. 요리도 먹을 수 있나 보다. 아이가. 어, 요리는 안 되나 보네. 어, 도축 도. 와, 된다. 도축 된다. 난 나중에 이거 예 이거 그냥 그걸로 갈랍니다. 예, 생활하는 걸로. 예, 아처로 키울 바야는. 네. 동굴 내부 조사란다. 여기 이 풋내기, 예, 풋내기 전사 이 싸움도 못하는 앤데 저 경비병들 얘 내가 센 줄 알고 지금 여기 넣어줬다. 임마에 활 두 번 땡기면은 그냥 숨 차갖고 죽는 앤데. 오, 야, 이 여자 아까 걔 아이가 개 이쁘네. 잠깐만. 오, 오, 벨리아 누님. 거기 누구지? 개 이쁜 누님 아니세요? 잠깐만. 이 불안정한 공간은 극심한 시간 균열의 중심부 크로노 게이트. 어, 굳이 막 설명해준다 맞지? 이게 뭐 하는 건지. 애초에 강력한 시간 역장 때문에 보통 사람은 진입할 수 없었을 텐데 대체 넌 누구지? 저 그냥 지나가는 나그네인데요. 이러면 임마 아무것도 아니면서 주인공이 센 척하네 맞지? 오, 던전이다. 오, 야, 보스몹이잖아 쟤. 얘들 보스몹이잖아. 근데 얘가 지금 어떻게 던전에 들어가서 뭐 할 건데 맞지? 지, 지금 나무 막대기 한 개 들고 들어가고 어떻게 싸우려고 지금. 크로노 게이트 문 열기. 우와, 이거 지가 어떻게 열 건데 문을. 와, 임마 이 문을 어떻게 여는데 임마 힘 개세네. 웅. 우와, 이거 열었다. 야, 이거 거의 끝판왕 보스 같이 생겼는데 이걸 어떻게 잡으러 가노? 프로메테우스다 여기. 애기 나온다.
어휴, 아유, 아버지, 아버지.
어, 어, 아파라. 이런 머리로 떨어져갖고 바로 죽으면은 웃기겠다 맞지?
아버지 왜 저를 여기 버리셨어요?
어, 막, 오, 창 받았다. 하, 아빠가 그래도 좋은 거 줬네. 응? 출생 출생 선물이다 저게. 간대. 아니, 멀리서 못 맞추는 건 좀 개바 아니가. 어, 화살 고른 이유가 멀리서 막 저격하고 하는 것도 생각해서 한 건데. 야, 내 피통도 봐봐. 한 번 맞았는데 이거 봐, 봤나? 피. 피킴.
헐!
오,
오! 오!
뭐 빡쳤다. 안 빡쳤을 때도 개빡셌는데 지금 빡쳤다. 어!
허이!
오, 잡을 수도 있겠다 잘하면.
어이! 어이! 어, 너무 화내지 마세요. 너무 화내지 마세요.
어, 딱 그대로 그대로만 온나. 그 속도로 오는 거야. 그렇지.
스태미나야 한 번만 차다오. 끝났다. 잡았어. 오, 개센 놈 잡았다. 내가 이걸 잡다니. 또 뭔가 개쩌는 템 먹은 것 같은데 잠시만. 뭐지? 어, 아유 잠만. 아이씨, 좀, 와, 오, 이뿐이다. 이뿐이라서 봐준다 내가. 우와, 시계 개 큰 거다. 이거는 진짜 비싼 시계다, 맞죠? 어, 나 퀘스트 깨고 나온 거 보고 이제 아줌마 놀래겠다.
새로운 것 환영합니다.
네가 그걸 깼나 이러면서.
세트라, 센티넬.
닌 절대 못 깰 줄 알고 넣었는데 이러면서. 이마 지금 쫄았다. 지도 못 잡았거든 아까 그 보스는.
열두 개의 창조했다.
시간의 신 크로노스는 이, 왜냐면은 스토리는 나중에 정식 때 안 끊길 때 좀 몰입을 할 수 있을 때 그때 할게요.
강력한 크로노텍터 각 세계마다 좋았어.
나는 이거 테스트 할 때는 진짜 말 그대로 테스트만 하기 때문에 예, 끊길 때는 안 한다.
크로노텍터의 힘을 탐내는 자들.
그런 거 안 본다.
원탁 센티넬들과 이야기를 나눠
오, 아이템 천, 오, 좋았어. 오, 장로님들 다 나왔네. 오늘 다 출근했네.
남은 의문을 푸는데.
자, 먹은가 보자. 아까 먹은 거. 천 개의 창을 가진 자 영체 계약서. 오! 오, 영체 관리인한테 뭐 할 수 있단다. 이게 그 소환수 아까 그거 아이가 소환수. 소환수 뽑을 수 있는 거. 어, 크로노텍터 강화 있다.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자, 격리 재사용 대기 시간이 뭔데? 소환 가자. 나는 소환. 나 소환 갈래. 자, 어디 갔노? 아, 이거 없는데? 못하네. 왜 할 수 있는 척 했노? 오! 영체다. 이거 계약 가능. 자, 이거 가자. 뭐. 뽕. 우와, 이거 뭔데? 오, 얘 개센 놈 같던데 그때 보니까. <clears throat> 뭐하는? 이 나중에 뽑기 나오는 거 아이가 이거? 잠만, 아니겠지 설마. 사용하자. 사용 중. 사용 중 했다. 뭐, 뭐 해야 되노? 시타델 결속. 이게 한 번에 안 눌러지는 것도 좀 이빨이다. 잠만. 얘 뭐하는 애지? 전이 연구가 바이러스 전이 아저씨다. 우와. 아, 옵션을 옮길 수 있는 거네. 이 밑에 지금 달려있는 옵션 있죠? 저 다른 템에 옮길 수 있네. 무기 교체 시 이 초 동안 스태미나. 오, 이게 무기 자주 교체하면서 해야겠네. 스태미나가 빨리 찬다 그러니까. 기본 낫을 구매해란다. 오, 이제 생활 컨텐츠 시작되는가 봅니다. 얘가 낫 팔겠지? 음, 자빠상인. 기본 낫 구매. 샀나? 하고 곡괭이도 한 개 사자. 벌목도 사자. 도축용 칼도 사자. 어, 오케이. 그렇지. 자, 다 착용했나? 착용하자. 그래. 이렇게 착용칸이 따로 있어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맞죠? 자, 이제 채집합니다. 이봐라. 와, 컨텐츠 이제 나, 나왔다. 생활 컨텐츠 열렸다. 오, 뭐 아이템 많이 준다. 이것도 옛날에 막 검은 사막 때처럼 막 채집하다 보면 유니크템 나오고 이런 거야. 개 비싼 거 나오고. 난 그때 그런 재미로 했었는데 옛날에 채집 같은 거 할 때 막 갑자기 개 비싼 거 먹고 이러면은 재밌잖아. 오, 주방 음식도 할 수 있네 이 게임. 음, 좋았어. 하나하나 뭔가 생기나고 있다 지금 할 수 있는 게. 와, 이 다 퀘스트다 이거. 다 받자. 안 되겠다.
오케이. 요리도 이제 할 수 있겠네. 어? 뭐 샀다 나. 아, 나 모르고 잘못된 거 샀다. 아, 비싼 거 샀다. 삼천 원 날렸다네. 두 개나 샀다네. 바보 같은 게. 아, 아, 손가락 함부로 놀렸다가 이거 두 개 날, 육천 원 날라갔다네. 뭐, 몇 개 만들라 했노? 아, 일단 한 개 만들자. 음, 오, 초당 생명력 회복 육. 어, 맛있는 것 같진 않은데 별로 맛없는 음식인 것 같은데. 자, 깼나 퀘스트? 어, 됐다. 얘한테 말 걸자. 야, 애기한테 보상받는 게 말이 되나 맞지? 내보다 한 삼십 살은 어리게 생겼는데. <clears throat> 어, 야, 얘, 얘는 말 걸면 안 되겠다. 얘 위험하다. 임마 술 먹고 있어갖고 말 걸면은 잘못 걸면 물건을 강매당합니다 그냥. 자, 다른 거 가자. 아, 이거 조금 끊김 증세만 없으면 좋겠는데. 자, 끊김 증세라는 게 있으면 게임 전체적인 이 완성도 자체가 좀 떨어져 보이는 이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거 진짜 잘 관리해야 됩니다. 물론 컴퓨터 사양도 기본 사양은 어느 정도 갖출 건 갖추고 해야 되겠지만 어, 저는 충분히 지금 갖출 건 갖췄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끊기는 거는 예, 조금 좀 빡세다 이거 게임. 음. 나 갑자기 또 채집의 늪으로 빠졌는데 이게 전투를 할 때 아까 뭐 버서크 같은 거에서 막 시원시원하게 하면 내가 계속 전투를 하겠는데 에스키가 너무 약해 빠져가지고 자꾸 이 채집을 하고 싶게 만드네. 얘는 딱 봐도 지금 몸을 봐봐라. 얘는 싸움하는 몸이 아니다. 얘는 얘는 이런 거 하는 이런 거 하는 몸이다 지금. 얍삽해가지고. 임마도 이 밑에 있어 또 이러고 있지. 아직 손이 많이 가야 된다 이 게임. <clears throat> 일단 전체적인 느낌만 보고 있는 건데 전체적인 느낌 자체는 진짜 개쩐다. 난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게임. 이제 다듬을 거 다듬고 할 길 아직 갈 길이 좀 많이 멀어 보이긴 하는데 지금 일단 난 느낌 좋다. 이 게임 퀘스트도 진짜 많네. 이게 그래 돌발 퀘스트도 한 개씩 있어줘야지. 어! 야, 니 왜 거기 있니? 어우, 너 죽을 뻔했다. 너 뭐하니 거기서? 거기서 뭐라는지 묻는다. 지, 지금 그런 게 중요해. 우선 여기서 꺼내줘야 하지 않을까? 음, 뭐 새끼 말투 봐라. 니 그냥 놔두고 간대. 갑자기 급한 영화생 아, 아, 찾아준다. 어떻게 할까? 헐벗은 남자 말한 폭포 위 야영지로 가보자. 얘는 물살을 반대로 해갖고 그냥 간다. 얘 개센 놈이다. 오야, 이거 잡자.
아내와 제가 사용하던 수레입니다. 아내 유품은 근처에서.
오케이. 야, 얘들 조심해야 된다. 어! 얘들 빡 돌았다. 내 말했지? 조심해야 된다고. 어!
어, 그래도 잡긴 잡았다 다. 얘들이 물을 못, 못 오네. 물로 못 오네. 아, 물로 오네. 아, 물도 오네. 완성도가 그저 떨어졌을 뿐이다. 잡았어. 네, 야, 템을 안 준대 이상하게 아까부터. 맞지? 템 떨어뜨리는 거 없나? 몹 잡으면 템을 줘야 되는데 그게 없네. 좀 그러면 좀 살짝 쌌는데. 아니겠지. 설마 안 그렇겠지. 나중엔 있겠지. 오, 오, 야, 칼이 훨씬 센데? 칼로 때리니까 애들이 가만히를 못 있네. 아, 아니다. 화, 화살이 데미지는 확실히 세네. 화살이 데미지는 확실히 세다. 어. 아, 여러분, 저 오늘 또 이어서 더 해보려고 게임 킬라고 하는데 아, 계속 오류 뜨면서 안됩니다. 이 원래 테스트 기간이 유월 구일 오후 네 시까지니까 아직 한 열다섯 시간 정도 더 남았는데 어, 지금 두 시간째 안 들어가지고 이러고 있습니다. 아, 아무래도 이번 테스트는 아, 딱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자, 하여튼 이제 이렇게 예, 좀 플레이를 해봤는데 제가 볼 때 아직 이 평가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까지는 아닌 것 같네요. 이 지금 완성도가 아, 다른 거 다 좋은데 아직 뭔가 이 최적화 문제는 백 퍼센트 있을 것 같고 이 엉성한 것도 좀 많습니다. 공격할 때, 싸울 때, 전투할 때 몹들도 아직 에이아이가 보면 나 때리는 척 하려다가 갑자기 뒤로 가보더라고. 막 이런 게 있더라고. 근데 다행인 건 이런 건 이제 이 완성도 관련된 부분이라서 예, 저는 이거는 분명히 나중에 이제 정식 출시 때 언제든지 나중에 개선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어, 게임 자체가 재미가 없으면 노답이거든요. 근데 게임 자체는 제가 봤을 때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만 다 고쳐지면 진짜 개쩔게 재밌을 것 같은데 차라리 게임 값을 주고 산 다음에 그냥 어? 과금 없이 즐길 수 있으면 나는 이거는 그냥 무조건 개, 개쩐다고 본다. 그 다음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게임 이제 전투로도 만렙 찍을 수 있지만 이 퀘스트가 진짜 많거든요, 맵에. 뭐 하여튼 이 퀘스트랑 뭐 전투를 통해서 만렙을 찍는 것도 가능하지만 예, 이 게임은 이 채집이랑 이런 생활 컨텐츠만으로도 레벨업을 할 수 있대요. 일단 요 정도로 오늘은 딱 마무리 짓고 어 일단 아, 첫인상은 좋았다. 아, 근데 아직 고칠 게 많기 때문에 좀 갈 길은 좀 멀어 보인다. 뭐 요렇게 말씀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게임 예, 마무리 잘 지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주 잘 다듬어 갖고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